토동토동하고 좋네요. 고비 효능은 정말 탄스러운 고비. 멧돼지 목욕탕입니다. 이런 건 정말 좋은 고비네. 손으로 이렇게 딱 털을 이렇게 대야지 정말 좋습니다. 피지도 않고. 이게 이제 참 고비라고 하는 거고, 빵 한 조각으로 점심을 때우고 있네요. 이쪽은 아주 활짝 펴 있고, 강패가 요렇게 많이 뜯어왔네. 무르다 싶을 때까지 삶아 데쳤네요. 뜯어온 고비 이렇게 이제 늘어났습니다. 고비가 여기는 약간 폈네. 그래도 저렇게 이제 안에 이렇게 보면 뭐 이렇게 조그마한 것들이 다시 또 오르고 하는 것이 고비입니다. 고비는 한 군데에서도 이렇게 이런 거 다 채치면 일 킬로그램 넘을 것 같네. 고비 뜯기가 쉬워서 강패는 고비를 뜯으러 다닙니다. 오늘 고비를 많이 뜯어 가야 되는데 이제 저 이쪽은 덜 펴있겠죠. 일단 응달 지역으로 들어가 봐야 되겠습니다. 고비 이렇게 군락지를 와봤는데 이렇게 피어 있는 것도 있고 아주 좋은 것도 많이 있네. 저 위에까지 지금 고비 군락지가 형성돼 있으니까 지금 이틀 동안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고비가 활짝활짝 핀 것들이 많네. 그렇지 않았으면 엄청 좋게 수확해 갔을 건데 그래도 뜯을 게 많네요. 오늘 고비 많이 뜯어 가야 됩니다. 이런 고비들이 참 좋은 고비들입니다. A급 고비. 이게 이제 참 고비라고 하는 거고, 뭐 이제 이게 참고비, 청고비라고 하는 고비들입니다. 고비가 엄청 좋게 지금 강패를 이렇게 기다리고 있네요. 다 고비들입니다. 고비들. 저 위에까지 다 고비 군락지요. 여기서 지금 많이 뜯어야 되는데, 고비를 뜯을 때는 요 부드러운 데까지만 이렇게 뜯고 이렇게 뜯어가지고, 자, 고비를 이렇게 한 점을 이렇게 뜯으면, 고비를 이렇게 한 점을 뜯으면 요런데 손으로 이렇게 딱 털을 이렇게 벗겨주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하면 털이 금방 벗겨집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고비를 뜯으면 털을 한 번씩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야지만 집에 가서 바로 삶아 가지고 널면 됩니다. 자, 이런 것들을 자, 이렇게 털을 벗겨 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가면 됩니다. 이 장갑을, 반코팅 장갑을 이렇게 끼면 금방 벗겨져요. 자, 이런 식으로 고비를 해가지고 가면 됩니다. 정말 탄스러운 고비. 이렇게 깔끔하게 해가지고 채취를 해가면 집에서 할 일이 없네요.
여기는 고비가 싹 피어버렸어요. 저렇게 활짝 피어버렸습니다. 고비가. 아, 정상 쪽은 올해가 이상하게 빠르네. 아래쪽은 고비가 덜 피어 있는데 정상 쪽은 이미 이렇게 피어버린다. 올해 희한합니다. 원래는 정상 쪽이 늦게 피는데 올해는 유독 정상이 빨리 모든 게 두릅도 그렇고 모든 게 빠르네요. 자, 뭐 이런 것 좀 몇 개 채취할 수는 있고, 이제 활짝 이렇게 피었으니까 이런 것은 아마 십 일 전에 와서 땄어야 되네. 저런 것은 아마 한 십 일 전에 와서 땄어야 됩니다. 여기는 고비가 그래도 좋네. 고비가 이렇게 돼야지 정말 좋습니다. 피지도 않고 딱 저런 것이 한 수확하기 좋고 정말 토동통 토동토동하고 좋네요. 강패가 고비를 뜯으러 다니는 이유는 사실 고사리를 안 뜯고 고비를 뜯는 것은 고비는 금방 배량을 채울 수도 있고 맛도 좋고 원래 고기 맛이 난다 해서 고비입니다. 이것들은 뭐 금방 급성장한 것 같고요. 이런 것들은 정말 좋은 고비네. 아주 통통하고 정말 토실토실한 고비들입니다. 자, 이쪽도 이렇게, 여기도 이렇게 토실한 고비들이 자 많이 있습니다. 그래도 핀 것들은 펴 있고 강패 목도 많이 있네. 열심히 뜯어봐야 되겠습니다. 고비를 이렇게 끊을 때 이렇게 크고 이런 것들은 좀 놔둬야 됩니다. 한, 한두 개씩은 이렇게 끊고 나서 이런 것을 놔둬야지 또 내년에 옆에서 잘 오릅니다. 다 끊어보면 내년에 고비가 외로 많이 수확을 많이 할 수 없네요. 그래서 항시 한두 개는 남겨놓고 끊어야 됩니다. 아까운 노송이 죽어있네. 강패는 이 노송 밑에 이렇게 바위 밑에서 점심 커피 하나에다가 빵 한 조각으로 점심을 때우고 있네요. 점심을 먹고 또 출발해 봅시다. 이렇게 산속에 고요하게 강패 혼자서 빵 한 조각으로 점심을 때우고 있네요. 여기는 강패가 이제 해년마다 와가지고 뜯는 고비밭입니다. 자, 이렇게 고비가 이렇게 쫙 조금 늦은 감도 있지만 그래도 오늘 여기서 엄청 뜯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펴 있는 것도 있고 저렇게 펴 있는 것도 있고 어마어마 저 위에까지 이제 저 아래로 내려가면 더 많습니다.
이런 건 정말 좋은 고비네. 이런 데는 고비가 많이 피어버렸다. 아, 아깝다, 아까워. 아까워도 어쩔 수 없습니다. 이 고비도 먹는 고비인데 강패가 이 고비가 뭔지 몰라가지고 안 끊습니다. 이렇게 참고비들만 강패는 아는 것만 끊습니다. 저런 거 참고비 저런 것만 끊고요. 여기는 멧돼지 거기 목욕탕입니다. 이런데 산행할 때는 조심해야 되고, 이런 데는 찐득이가 많습니다. 그래서 속전속결로 얼른 끊고 몸에 찐득이 붙어 있는가 확인하시고 이제 그 자리를 뜨는 게 제일 상책입니다. 이쪽은 아주 활짝 피어 있고 저기 저기는 아주 피어버렸네. 아, 이런 데가 햇빛이 잘 들어오는 데라서 빨리 피었구나. 여기는 고비가 활짝 피었네. 야, 여기가 전체 다 고비밭인데 아쉽다, 아쉬워. 고비 많이 피어버렸습니다. 아, 진짜 아쉬운, 아쉬워도 어쩔 수 없네. 그래도 강패가 큰 한 배랑 지금 다 채우고 있, 있네요. 고비 효능은 뭐 해열, 구충, 혈변, 뭐 대하증 뭐 이런 데 쓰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런데 사실 음식에는 고기 맛이 난다 해서 고비다 한다 그러는데, 고비는 뭐 요리도 그렇게 썩 알려져 있지를 않습니다. 사실 뭐 조기찌개에다가 많이 해 먹고 그 다음에 묵나물로 무쳐서 먹는 것이 다 할 겁니다. 오늘 강패가 고비를 한 배랑 따가지고 오면서 뺑이를 쳤습니다. 죽는 줄 알았네, 무거워서. 자, 이게 몇, 몇 킬로가 나갈까? 저울에 한번 올려봐야 되겠다. 몇 킬로나 나갈까요? 고비입니다, 고비. 오늘 강패가 요렇게 많이 뜯어왔네. 아따, 이거 짊어지면서 죽는 줄 알았네. 이게 고비가 이렇게 중량이 많이 나가니까 힘듭니다. 야, 이거 이제 키로수는 제가 말 안 하고, 어, 이거 나눔 퀴즈 한번 내봐야 되겠다. 병풍취 나눔 퀴즈 고비 강패가 몇 킬로 짊어지고 내려왔는지 그 키, 퀴즈를 한번 내야 되겠습니다. 병풍취 나눔 한번 하렵니다. 고비 한 배랑 키로수가 얼마 나갈까요? 그거 한번 해서 열 분 추천해 가지고 근사치 다 맞힌 분이나 근사치 접근하신 분 열 분 추첨해 가지고 병풍취 나, 나눔 한번 들어가 보려 합니다.
나물 같은 거 삶을 때는 항시 소금을 좀 넣어줘야 됩니다. 이렇게 천일염을 넣어주고 이렇게 삶으면 됩니다. 고비가 약간 무르다 싶을 때까지 삶, 삶습니다. 뚜껑을 좀 닫아 놓고, 자, 방금 삶은 것은 찬물에다 이렇게 담그고, 또 여기는 또 방금 또 집어넣고, 또 세 번째 또 대기하고 있고, 이런 식으로 빨리빨리 합니다. 강패는 이렇게 이제 다 데쳤네요. 이제 널면 됩니다. 오늘 뜯어온 고비 이렇게 이제 늘어났습니다. 이것은 이제 조기찌개 해 먹으려고 한 삼 일 여기다 물에다 담가 놔야 됩니다. 그래가지고 조기찌개 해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. 두 번은 끓여 먹겠다.